또 다른 사례로 인터넷 게임을 할 때 다른 사람들보다 유리하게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른바 핵 프로그램, 이걸 만들어서 판 사람과 이를 구매해서 실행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법원은 이들이 공모하여 게임 회사의 게임 운영 업무를 방해하였다고 판단하고 컴퓨터 등 장애 업무방해죄로 처벌한 사례도 있습니다. 또 하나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. 인터넷 방송 시청자 수를 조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를 실행해서 마치 다수의 사람들이 특정 방송을 시청하는 것처럼 보이게 한 사람들에게 법원은 이들이 공모하여 인터넷 방송 서비스의 운영자들의 운영 업무를 방해하였다라고 하면서 컴퓨터 등 장애 업무방해죄로 처벌한 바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형법상 업무방해죄에서 규정하고 있는 방법들, 즉 허위사실 유포, 기타 위계, 위력, 정보처리 장치 장애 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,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같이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업무방해죄에 관한 형법 규정은 치밀하게 다양한 상황을 전제로 정말 다양한 방법들을 규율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업무방해죄로 피해를 입거나 또 억울하게 고소가 된 분들이라고 한다면 각 처한 상황에 맞추어 법리적으로 업무방해가 성립하는지 여부에 대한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.